자, 이번 문제는 이천십칠 년 일 회 또 직선의 방정식에 대한 문제예요. 좌표 평면의 두 점 A 마이너스 이, 영, B 영, 사 요 두 점을 지나는 직선의 방정식에 대한 문제입니다. 이 문제는 이전에 풀었던 거랑은 또 다르, 다르게 직선에 이번엔 기울기가 있어요. 그래서 전형적으로 푸는 것처럼 직선의 방정식을 이용해서 풀 수 있는 문제입니다. 그래서 처음에 직선의 방정식을 먼저 얘기를 해보자면 y는 ax 플러스 b라는 직선의 방정식을 항상 먼저 사용을 하셔야 돼요. 그리고 직선의 방정식에서 제일 먼저 사용되는 건 역시나 요 a죠. a의 의미는 기울기, 그리고 요 b의 의미는 y절편입니다. 그래서 요 기울기는 간단하게 생각하면 요 a라는 점에서 b라는 점으로 가기 위해 x좌표로 얼만큼 움직였나, 그리고 y좌표로 또 얼만큼 움직였나를 물어보는 거예요. 그래서 기울기를 식으로 정의를 해보면 이렇게 나오게 됩니다. x 변화량 분의 y의 변화량. 그러니까 x가 a라는 점에서 b라는 점으로 가기 위해 얼마나 움직였는지 x좌표로, 그리고 a가 역시 b라는 점으로 움직이기 위해서 y좌표로 얼마나 움직였는지를 묻는 거예요. 그래서 이 x축 좌표의 변화량 그리고 y축 좌표의 변화량은 아주 간단하게 두 점을 서로 빼주면 돼요. 그래서 얘들은 이런 식으로 보통은 표현을 하게 됩니다. 엑스 투 마이너스 엑스 원 분의 와이 투 마이너스 와이 원 이라고 표현을 하게 돼요. 이번 문제 같은 경우는 지금 점 A가 마이너스 이, 영이라고 했어요. 그리고 B는 영, 사라고 했죠. 그리고 지금 요 좌표, 여기에 있는 요 좌표가 x좌표, 그리고 요 좌표가 바로 y좌표가 되는 거예요.
그래서 점이 A에서 B로 움직였든 B에서 A로 움직였든 어느 쪽에서 어느 쪽으로 움직였는지는 중요하지 않고 결국에는 이 점이 움직였다라는 사실이 중요하기 때문에 B점에서 A점으로 움직인 것을 빼주든 혹은 A점에서 B점으로 움직이는 것을 빼주든 큰 상관은 없습니다. 근데 우리는 문제를 풀면서 좀 간단하게 이해를 하는 거를 중요시해야 되기 때문에 그냥 간단하게 A점에서 B점으로 빠졌다라고 한번 요 좌표들을 그대로 요 값에 대입을 해볼 거예요. 요 A의 좌표 두 가지, B의 좌표 두 가지를 요 식에 그대로 적용을 해보게 될 겁니다. 그러면은 여기에 대입을 해서 그대로 X의 변화량과 Y의 변화량을 보면 이렇게 돼요. A점이 B점으로 움직였다 라고 생각을 하면 두 번째 점인 마이너스 이 빼기 영, 간단하게 A에서 B를 그냥 빼주는 거예요. 이게 바로 A의 X좌표, 이게 바로 B의 X좌표죠. 그리고 Y좌표도 마찬가지로 A의 Y좌표는 영이죠. 빼기 B의 Y좌표인 사를 써주게 되는 거예요. 그렇게 되면 마이너스 이 빼기 영은 마이너스 이가 되죠. 마찬가지로 영 빼기 사는 마이너스 사가 될 거예요. 그러면 마이너스 이분의 마이너스 사라는 식이 나오죠. 마이너스 이분의 마이너스 사는 뭐죠? 마이너스끼리 약분되고 이분의 사는 이, 즉 이라는 기울기가 나오게 됩니다. 그래서 기울기 요 이가 A다, A는 이다 라는 첫 번째 식을 갖게 돼요. 그래서 우리는 요 바로 요 A점과 B점을 지나는 직선의 기울기를 알게 됐어요. 기울기라는 것을. 기울기라는 것을 알게 됐으면 기울기가 이다 라는 것을 확인을 한 후에 요 이를 가지고 확인할 수 있는 것들을 다시 체크를 하는 겁니다.
자, 지금 우린 좀 전에 기울기 a가 이다라는 걸 확인을 했어요. 그러면은 이를 바로 요 직선의 방정식에 그대로 대입을 해주는 거예요. 여기 기울기값이 있죠. 그럼 요거를 그대로 한번 넣어줘 보면 y는 a가 이라고 했으니까 이 x 플러스 b라는 첫 번째 식이 나오게 된 거예요. 여기에 우리는 이제 이 b값을 찾아야겠죠. b값을 찾기 위해서 그때 이 직선이 지나는 A점 그리고 B점의 좌표를 활용하는 겁니다. 요 A점의 좌표 그리고 B점의 좌표 어떤 것이든 상관은 없어요. 왜? 이 그래프는 이 두 점을 모두 지나니까. 그래서 요 A점이 됐든 B점이 됐든 어떤 점이든 요 한 점을 지나는 좌표를 이 식에 대입을 해주면 돼요. 그래서 지금 A 같은 경우는 마이너스가 있고 B는 마이너스가 없죠. 이 두 개의 점 중에 어떤 것을 이 식에 대입하는 게 편할까요? 아무래도 마이너스가 없는 걸 대입하는 게 편하겠죠? 그래서 한번 B라는 영 콤마 사라고 하는 요 좌표를 한번 이 식에 대입을 해볼게요. 자, 요 영은 x의 좌표, 그리고 요 사는 y의 좌표죠. 그럼 요것들을 그대로 이쪽에 넣어보는 거예요. 그러면 사는 이 곱하기 x좌표 영 플러스 b를 그대로 써주는 거죠. 그러면은 b를 구하기 위한 마지막 식을 확인하게 된 거예요. 자, 이 곱하기 영은 당연히 사라져서 없어지겠죠. 그러면은 위에 있는 이 식은 이렇게 표현이 될 거예요. 사는 b다. 즉, 이 말은 b는 뭐다? 응, b는 사다. 그래서 우리는 b라는 값도 알게 된 거죠. 이 b를 바로 여기 있는 일 번 식에 그대로 대입을 해주면 되는 겁니다. 음, b가 지금 a가 이라는 거를 찾았고 b는 얼마다? 사다 라는 두 번째 값까지 찾게 됐죠. 그래서 요 두 가지를 그대로 또 똑같이 식에 대입을 해주면 Y는 이 엑스 플러스 사라는 답, 바로요 일 번 이러한 직선이 나오게 되는 겁니다. A 값은 그대로 A에 들어오게 된 거고 B 값은 그대로 B 자리에 들어오게 된 거예요. 그래서 이 식을 알기 위해서 가장 처음에 기본적으로 우리가 숙지하고 있어야 하는 공식은 바로 이것, 직선의 방정식. 그리고 이 직선의 방정식에서 이 A가 뭔지 그리고 B가 뭔지에 대해서 알고 계셔야 하는 겁니다. 그래서 팔 번의 답은 일 번이 되는 거예요.